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고 은사를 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능력이 있어야 주의 일을 감당하고 은사가 있어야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능력과 은사도 은혜 받은 사람이 받아야 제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보다 우리는 은사를, 은혜를 먼저 구해야 하고 은사보다 은혜를 먼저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가 임한 뒤에 은사가 와야 그 은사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은혜가 없는데 은사가 임하면 그 은사는 하나님을 위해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쓰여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고 은사를 베풀었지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은혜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은사를 행한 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은혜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능력과 은사를 받으면 그 은사는 자기를 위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은사 중심이 아니라 은혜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은사를 먼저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먼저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가 있는 사람이 은사를 받아야 은혜 있는 은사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은 받은 은혜를 받은 자에게 그 은혜를 전할 수 있도록 은사와 능력을 베풀어 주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영적인 원리를 기억하시고 먼저 말씀 속에 주시는 은혜, 그 구원의 은혜를 먼저 누리는, 또한 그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은사보다 은혜가 먼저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은사보다 은혜가 먼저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먼저 받읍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은혜를 먼저 받읍시다. 은사보다 은혜를 먼저 구하는 교회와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을 잡으려는 사울의 집요한 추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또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단과 미갈에 이어 이번에는 사무엘로 다윗을 돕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특별한 방식으로 다윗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보호와 인도는 다윗을 연단하시기 위한, 그를 정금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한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미갈의 도움을 받아 도망한 다윗은 사무엘이 있는 라마로 향하였습니다. 라마는 사무엘의 고향이자 사울과 사무엘이 처음 만난 곳입니다. 그리고 이 라마는 사울이 있는 기브아에서 불과 이, 삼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다윗과 같은 위기를 만나셨으면 여러분은 혹시 어디로 도망을 하시겠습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 믿을 만한 사람, 자기를 지지해주는 사람, 환영하는 사람에게로 여러분 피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은 어디로 먼저 피해야 했냐면 자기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을 것입니다. 아버지와 형제들이 있는 곳, 그리고 자기를 환영해주는 그곳으로 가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지 않고 사무엘이 있는 이 라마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베들레헴으로 가지 않고 라마로 간 것은 사람에게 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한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윗이 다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찾은 이유는 자신을 구원하신 유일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그곳으로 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다윗이 자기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피하였다면 그의 아버지 이새와 그의 형제들 또한 그의 모든 친척들은 다윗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거나 어쩌면 죽임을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사람에게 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쓴 많은 시, 시 중에 오늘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라마로 향하고 있을 때 지은 시편이 있습니다. 그 시편이 시편 오십구 편인데 이 시편 오십구 편의 표제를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미갈의 도움으로 도망하여서 이제 라마를 향하고 있을 때 지은 시가 바로 이 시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면서 이 시를 썼습니다. 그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시를 쓸 수 있었는지 그의 믿음의 고백이 여기에 담겨 있는데 시편 오십구 편 구 절과 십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 그의 인자하심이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라마로 피했는지 오늘 이 시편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께 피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유일한 피난처가 되신다는 다윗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기를 만나면, 위기의 순간이 드러나면 우리의 믿음이 어떤 것인가가 바로 이렇게 증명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의 순간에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사람과 상의하고 사람과 의논하기보다 먼저 하나님께 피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이 위기의 순간에 다윗처럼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선택으로 사람에게 피하여서 내 주변의 사람들도 어렵게 당하, 어려움을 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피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노력으로 혹시 여러분이 만난 그 위기를 모변대로 하고 계시다면 이제 인간적인 그 모든 내력을, 노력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귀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은 전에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예언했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사무엘은 환난 중에 있는 다윗에게 다윗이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그동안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 부은, 부은 사실을 숨겼지만 이제 하나님의 때를 깨닫고 다윗을 피신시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은 다윗을 데리고 나이옷으로 가서 거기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십팔 절의 기록인데 우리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이 나욧은 라마 지역에 있는 초원지대로 사무엘과 그의 제자들이 그곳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었던 곳입니다. 이후에 나오는 내용으로 보시면 거기 많은 선지자들의 무리가 나와서 예언하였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그곳이 선지자들이 모여 사는 곳, 공동체가 있었던 바로 교회가 있었던 곳입니다. 이 나욧이라는 단어를 보시면 거주 혹은 거주지라는 원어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을 이 나욧으로 보내셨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위로를 얻기 위해서 바로 그곳으로 다윗을 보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때로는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보내심으로 믿음의 공동체에 우리로 들어가게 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쩌면 라마 나욧으로 다윗을 보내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필요에 따라서 우리를 위로할 사람들이 있는 그곳에 우리를 보내셔서 오늘도 위로를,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다윗이 사무엘이 있는 라마로 간 것은 정치적으로 대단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바로 앞 구절에서 특별한 이유 없이 다윗을 자기의 대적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대적이었던 다윗이 사무엘에게 갔고 사무엘이 그를 거두어서 라마 나욧으로 간 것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사무엘도 사울의 대적이 되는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이와 같은 데미지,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다윗에게 도움을 주고 나욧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에게 요나단과 또한 미갈에 이어서 이번에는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의 도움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밝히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또한 라마 나욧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찾는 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피난처를 제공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위기를 당하고 있고 환난을 당하고 있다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사람을 얘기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피난처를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피하기 전에 하나님께 나아가 환난 중에 우리를 다윗처럼 구원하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렘에 맡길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보시면 다윗의 정말로 멋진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위기를 만나고 환난을 만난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도 있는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주변에 사고가 일어나고 사건이 일어나면 여러분 어디로 전화를 하십니까? 일일이로 전화를 하죠. 그리고 화재가 나면 몇 번으로 전화하십니까? 일일구. 그런데 미국에서는 모든 일을 어떻게 전화하면 구일일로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이것을 이렇게 부릅니다. 다이얼 나인원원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응용하여서 믿음의 사람인 우리가 위기를 만나면 우리는 어디로 전화를 해야 합니까? 누구에게 전화를 해야 합니까? 미국 크리스찬들은 하나님께 전화하고 위기의 상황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다이얼 삼삼삼, 다이얼 삼삼삼 이렇게 부릅니다. 성경에 있는 구절을 응용하여서 위기의 때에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고백이 바로 다이얼 삼삼삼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피하여 하나님께 위기 모든 것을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위기를 당하고 고난이 여러분 가운데 있다면 다이얼 삼삼삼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에게 피하기보다 하나님께 먼저 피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울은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다는 첩보를 듣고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전령들을 보냅니다. 이렇게 전령들이 라마 나욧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선지자의 무리가 예언하는 것을 보았고 그 예언한 무리 가운데 서 있는 사무엘을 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이 보낸 전령들에게 임하였고 그들이 예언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이 십구 절과 이십 절의 기록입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사울은 또다시 전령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보낸 전령들도 첫 번째 보낸 전령들처럼 여호와의 영의 임함으로 그들이 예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사울은 세 번째 전령들을 보내는데 세 번째 전령들도 처음과 두 번째 전령들처럼 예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들이 보낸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예언을 함으로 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이십일 절의 기록인데 우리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여러분, 이 특별한 일이 몇 번 반복되고 있습니까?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 번도 일어나기 어려운 일이 지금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데 반복적으로 세 번의 전령들을 지금 사울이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일이, 똑같은 특별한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되면 무엇을 느껴야 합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고 하나님이 막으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곧 하나님의 영의 임함으로 예언을 하게 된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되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신호, 하나님의 사인으로 알고 그때 사울은 이 모든 것을 멈추어야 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여러 가지 신호를 사울에게 보내시면서 다윗을 죽이려 하는 그 모든 신호를 멈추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요나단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미갈과 또한 사무엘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을 보시, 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막으신다는 사실을 사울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또한 다윗을 죽이려고 세 차례나 보낸 전령들이 세 번씩이나 예언을 하고 그 임무를 수행하지 못하, 못했다면 그때서 사울은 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막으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거기에서 이 모든 것을 멈춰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또는 세상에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는데 멈추어야 할 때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신호를 깨닫는 것, 여러분, 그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신호를 보내시면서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잘못된 일, 멈추어야 하는 일, 거기서 멈추라고 오늘도 말씀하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 멈추지 않으면 더 큰 어려움과 더 큰 재앙, 그리고 수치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보시면 가룟 유다는 사탄이 그의 마음을 요동한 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팔려는 마음을 마음에 먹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이 마음을 아시고 그 일을 멈추라고 여러 번 신호를 보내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단이 이미 마귀가 예수님을 팔려는 마음을 이 가룟 유다에게 넣어주었고, 예수님은 그것을 아시고 첫 번째 발을 씻는 그 사건 속에서 발, 발 씻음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모두 다 깨끗하지 않다는 말씀으로 첫 번째 신호를 가룟 유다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접 너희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두 번째 사인을 그에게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때도 깨닫지 못하자 세 번째, 떡을 그에게 주시면서 지금 떡을 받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더 강력한 신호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이 세 번의 신호, 세 번의 말씀을 듣고도 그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멈춰야 할 때를 깨닫지 못하고 멈추지 않았던 가룟 유다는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멈춰야 할 때 멈추지 않았던 사울도 가룟 유다와 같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계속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계속 멈출 기회를 주셨는데 사울은 기, 그 기회를 계속해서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직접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라마 나욧으로 향하였습니다. 사울이 라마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서 다윗이 어디에 있느냐고 물었을 때 사람들은 나욧에 있다고 말했고, 그곳에서부터 나욧으로 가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함으로 사울도 그가 보낸 전령들처럼 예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라마에서부터 나욧까지 계속해서 예언을 하면서 그 길을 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말씀을 또 보시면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울은 겉옷을 벗고 사울 앞에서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겉옷을 벗으면 바로 속옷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울이 속옷 차림으로 선지자 앞에 서서 백성들 앞에 서서 지금 예언을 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울의 모습 때문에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라고 조롱 섞인 속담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사울이 옷을 벗고 예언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겉옷을 벗는 것은 바로 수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도 사울이 왕인데 어떻게 겉옷을 벗고 사람들 앞에서, 선지자 앞에서 여러분 예언을 하겠습니까? 벗은 몸으로 하루 종일 누워 있었습니다. 예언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실성한 사람처럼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이십사 절의 기록인데 우리 이십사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옷을 벗었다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그의 옷이 벗겨진 것을 의미합니다. 옷이 벗겨진 것은 왕의 권위가 벗겨졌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멈출 수 있는 여러 번의 기회를 주셨지만 멈추지 않았던 사울, 결국 그의 왕의 권위가 사라지는 수치를 당하게 되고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권위가 벗겨지는 재앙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멈추어야 할 때를 알지 못하고 멈추지 않은 자에게 이와 같은 수치를 당하게 하시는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보십시오. 때로는 끓어오르는 시기심과 분노 때문에, 때로는 열등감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신호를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신호를 보내시는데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가려는 우리의 잘못된 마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사울의 모습을 보시고 또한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실 때 멈춰야 할 때를 알고 멈출 줄 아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이 사건 이후에 사울은 조롱 섞인 속담의 주인공이 되었고 다윗은 점차 영광의 자리로 점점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영광에서 멀어져 조롱과 비웃음의 대상이 되었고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그 영광의 자리, 왕이 되는 그 모든 과정들은 결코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사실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그 순간부터 다윗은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 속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좋은 왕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가 되기 위해서 그를 연단하셨습니다. 얼마나 다윗이 귀한 도구였는지, 귀한 그릇이었는지 하나님은 그 그릇을, 귀한 그릇을 오래 빚으셨고 그 도구를 오랫동안 단련하셨습니다. 다윗은 나라에 또한 왕에게 충성했지만 그에게 돌아온 것은 시기와 살해 위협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암담한 상황 중에도 하나님은 최후의 승리를 다윗에게 약속하셨고 다윗은 그 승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연단을, 다윗을 연단하셔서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으로 빛나는 별로 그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다윗의 이와 같은 연단에 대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연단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여러분, 은을 연단하는 것은 그렇게 불이 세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연단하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고난의 풀무에서 우리를 단련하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연단하여 가십니다. 귀하게 쓰는 그릇일수록 오래 빚으시고 귀한 도구일수록 오래 단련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훈련 과정 속에 있습니다. 이 땅에서 귀하게 쓰시기 위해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다듬어 가십니다.
여러분, 이 약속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어떤 연단과 어떤 고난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고 순종하면서 이 모든 단련의 문제들, 고난의 문제를 넘어서는, 그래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칠 장 찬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고난과 연단 위에 우리에게 오실 하나님의 기쁨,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를 노래하고 있는데 가사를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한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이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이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함 후에 친구 있네. 우리 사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고생한 후에 기쁨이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단련하시고 또한 우리를 연단하셔서 이와 같은 기쁨과 이와 같은 승리를 맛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찬양의 고백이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 지금 연단 가운데 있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연단이라고 느껴지신다면 우리에게 주실 승리와 기쁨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이 훈련을 받고 정금처럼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먼저 받아야 할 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능력과 은사보다 먼저 은혜를 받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이 한 주를 살아서 더욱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